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전교육학입니다. 앞 강의들에서 학생 참여형 수업과 과정중심 평가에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소스들을 모두 다 제공해 줬어요. 제공해 드렸기 때문에 반드시 그 소스 강의를 들으시고 이 문제를 풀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내용에 대한 강의 자료들은 다음 카페 비전교육학, 카페명 비전교육학에 다 탑재가 되어 있으니 활용하시면서 반드시 문제를 풀, 풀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생 참여형 수업과 과정중심 평가에 관한 구상형 문제와 즉답형 문제, 즉답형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상실이라고 생각하시고 십 분 안에 제가 제시한 문제 세 문제에 대한 답을 한번 여러분들이 달아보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네, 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구상형 일 번, 구상형 이 번, 그리고 구상형 삼 번입니다. 네, 스톱, 일시정지를 하시고 십 분 동안 답을 한번 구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십 분이 지나셨으면 이제 평가실이라고 생각하시고 각 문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답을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십 분의 시간이 또 다 지났습니다. 그러면 즉답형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답형 문제는 현재 학생들의 역량평가를 위해 과정중심 평가가 교육 현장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과정중심 평가가 가진 문제점과 이를 개선하기 위한 방안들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말해 보십시오. 결국 과정중심 평가가 가진 문제점, 그리고 과정중심 평가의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서 어떠한 대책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이 분에서 이 분 이십 초 내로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것으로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상형 일 번, 구상형 이 번, 구상형 삼 번을 보시면 앞에서 했던 소스들을 알고 계시면 다 답을 하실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일 번 문항에 대해서 한번 제가 모범 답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보시면 다음 글에서 학생의 의견을 토대로 어, 하여 A 교사가 가져야 할 공통된 핵심 역량이 무엇인지 한번 말해봐라. 그러니까 교사로서 가져야 할 역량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라는 거예요. 또한 그 역량을 향상하기 위해서 자신이 해온 노력과 향후 계획을 한 가지씩 말해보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이 문제, 이 문제는 십칠 년도 평가원 중등 구상형 문제로 출제되었던 거죠. 한번 보겠습니다. 평소 수업에서 적극적으로 임하고 수업을 잘하는 것을 인정받는데 학생의 답변을 보고 실망했다. 학생의 답변은 선생님은 수업에서 설명을 잘하시는데 질문을 잘 안 받아주세요. 그 다음에 수업 중에 친구들 의견도 듣고 싶은데 발표 기회도 부족해요. 그리고 수업에서 우린 관객인 것 같아요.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학, 수업, 교수학습에서 전달은 잘 하더라도 어, 아이들의 참여는 잘 이루어지지 않는 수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따라서 A 교사에게 필요할 역량은 뭐겠습니까? 바로 학생 중심 추, 중심 수업을 이끌어가는, 학생 참여형 수업을 이끌어 나가는 바로 역량이 교사 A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프닝이 필요하다. 오프닝이 필요하고, 그리고 문제 답변하기 전에 구상형 일 번 문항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말을 꼭 말씀하셔야 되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일 번 문항에 대한 오프닝 이렇게 구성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어, 학, 교사 A가 가져야 할 역량은 바로 학생 중심 수업을 구성하는 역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결론부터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은 학생들로 하여금 다양한 지식 활용 능력을 갖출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단순히 지식과 기능을 습득하는 걸 뛰어넘어서 그것을 사회, 자기가 놓여있는 사회적 혹은 심리적 상황에 맞게 활용하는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들의 어떤 고등정신 영역을 발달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학생 참여형 수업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되죠. 그리고 이런 학생 참여형 수업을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저는 다음과 같은 노력을 하고 있고 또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냐고 하면은 첫 번째, 저는 항상 저의 수업을 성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항상 습관적으로 내가 수업을 해오던 건 아닌지, 아니면 뭔가 평가가 용이한 수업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내 스스로 중심이 되는 수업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저는 항상 수업을 성찰하고 있습니다. 그 성찰을 할 때 저는 제가 하는 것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학생들에게 설문조사를 실시하는 겁니다. 일정 수업이 끝난 후에 아이들에게 의견을 물어봅니다. 내 수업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었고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았니? 그런 것들을 점검해 나가면서 함께 구성해 나가면서 아이들의 참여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두 번째, 학생 참여 수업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혼자 하는 건 힘들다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다른 교사들과 함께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그것을 현실화하기 위해서 연수, 전문적 학습 공동체, 교사 동아리를 만들어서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수업을 마치고 연구실에 모여서 수업 나눔을 하고 좋은 수업도 짚어보고 수업 관련된 책도 읽고 의미 있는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함께 성장하고 배우는 문화가 정착되도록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완벽한 답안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계속 제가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리지만 공립학교에서도 원하는 거긴 하지만 사립학교에서도 원하는 겁니다. 사립학교에서도 결국 교사가 학생 참여 중심 수업을 어떻게 할지 매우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어떻게 노력할 건지, 참여 중심 수업 위한 방안을 물어보면 거꾸로 수업이라든지 아니면 하브루타 수업이라든지 독서 피라미드를 쓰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고, 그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 위한 태도나 자세를 물어본다면 성찰하는 수업, 함께하는 수업 이런 것들을 해나가겠다. 이런 식으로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에 대한 모범 답안도 여러분들 해보시면서 뭐 댓글로도 한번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맞는 그렇게 한번 한 번쯤 생각하고 말해보시기만 한다면 시험에서 학생 참여 중심 혹은 과정 중심 평가에 대해 물어보면 전혀 당황해 하시지 않고 모든 것들을 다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고 그 다음 파트 식스에서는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이었습니다.